달구벌만평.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추진하면서 주민 의견을 구하는 방식으로 주민투표를 배제하고 여론조사로 대신하겠다고 주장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 자, 이 평소 여론조사 무용론을 제기해왔던 홍 시장이 이번엔 비용이 많이 든다는 이유를 들며 여론조사 방식을 주장하기 때문인데요. 임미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굉장히 편의주의적인 발상입니다. 행정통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주민의 의견을 정확히 파악하는 건데 여론조사 방식은 신뢰성이 떨어집니다. 라며 주민투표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해서요. 헤헤. 당장 비용이 적게 든다는 이유로 무리하게 밀어붙이다가 그 부작용이 생기면 그보다 몇 배, 몇십 배, 몇백 배의 사회적 비용을 감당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요. 장마철이 다가오고 있지만 지난해 수해로 큰 피해를 입은 경북 지역의 재해복구율은 52%에 불과한데, 자, 이 지난해 경북 호우 피해 건수가 전국 피해 건수의 30%를 차지하고 피해 규모도 컸던 게 1차적 원인이지만 여기에다 복구를 위한 행정 절차가 더딘 것도 주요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박성수 경상북도 안전행정실장. 지난해 그 피해 건수가 2,400건이 넘고 복구 금액이 6,100억 원이 넘어 타시도의 2배가 넘는 것이 큰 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라며 중앙정부 심의 등 복잡한 행정 절차로 복구가 늦어지는 공사 구간에 대해 정부의 절차 간소화를 적극 건의하겠다고 말해서요. 에이그, 해마다 수해가 집중되는 장마철을 앞두고 늘 나오는 이야기입니다만 피해가 나자마자 즉각 건의했었으면 그 지금보다 복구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겠습니까요? 침체된 경북 지역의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며 몇 해 전부터 정부와 지자체에서 전통시장 안에 청년 상인이 창업하는 청년몰을 유치했는데요. 자, 그런데 청년몰이 자립하기도 전에 각종 지원 사업이 끊기면서 폐업하는 점포가 갈수록 늘고 있다지 뭡니까요? 경북 안동의 전통시장에서 안동 청년몰을 창업한 최호진 씨. 그 먼지랑 거미줄이 곳곳에 있다 보니까 환경이 안 좋아서인지 관광객은 거의 없다시피 하고 안동 현지분들도 많이 안 오시는 상황입니다. 라며 시장 환경이 열악해져도 개선해주지 않는다며 대책을 요청해서요. 헤헤, 참 청년들이 인생을 걸고 하는 일인데 정부나 지자체 모두 지원한다면서 시장만 요란하고 사후 관리는 손을 놓고 있으니 그 이 지경이 되는 것 아닙니까요?
달구벌만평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